안녕하세요. 오늘은 50대, 60대 시니어분들이 스스로 우울증을 조기에 진단하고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깊이 있게 나눠보겠습니다. 우울증은 단순한 기분 저하가 아닙니다. 조기 진단과 대처가 삶의 질을 크게 좌우합니다. 1부. 시니어 우울증, 왜 주목해야 할까? 50대와 60대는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시기입니다. 퇴직, 자녀 독립, 건강 문제, 배우자와의 관계 변화 등 여러 심리적 충격이 동시에 몰려옵니다. 이 시기에 마음 건강을 놓치면 무기력함이 깊은 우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2부. 시니어 스스로 할 수 있는 우울증 초기 자가진단법. 우울증은 심리 테스트나 병원만이 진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 7가지 항목을 일주일 이상 느낀다면 스스로 점검이 필요합니다. 1. 평소 즐기던 일에 흥미가 사라졌는가? 2. 이유 없이 피로하고 무기력한가? 3. 잠이 잘 오지 않거나 너무 많이 자는가? 4. 식욕이 감소하거나 과식하게 되는가? 5. 나 자신에 대해 쓸모없거나 무가치하다고 느끼는가? 6. 집중력이 떨어지고 사소한 결정도 어렵게 느껴지는가? 7. 자주 죽음이나 사라지고 싶은 생각이 드는가? 이 중 2개 이상이 2주 이상 지속되었다면 전문가 상담을 추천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실질적인 대응도 있습니다. 3부. 우울증 초기 스스로 할 수 있는 6가지 개선법. 1. 루틴 만들기. 기상 시간, 식사, 산책, 취침 시간 같은 일상적 루틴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뇌는 안정감을 느끼며 회복을 돕습니다. 특히 아침 햇빛을 쬐며 걷는 30분 산책은 우울증 예방에 탁월합니다. 2. 작은 성취 경험하기. 큰 목표보다 오늘 방 청소하기, 책 10페이지 읽기처럼 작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완료했을 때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말하기 위 힘 혼자 꼭 참지 마세요. 가족, 친구 또는 신뢰할 수 있는 지인과 자신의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정서적 해소가 됩니다.
우울감이 심할수록 몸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 운동을 먼저 하면 뇌에서 기분을 조절하는 세로토닌이 분비되며 감정도 조금씩 따라 올라옵니다. 5. 나만을 위한 찾기. 좋아하는 음악, 향기, 따뜻한 차, 반려동물과의 교감 등 자신만의 위안을 주는 요소를 찾아 일상에 자연스럽게 끼워 넣으세요. 6. 정보 차단도 필요. 부정적인 뉴스, 자극적인 유튜브나 SNS는 마음을 더 피로하게 만듭니다. 디지털 디톡스를 통해 정보 과부하를 줄이세요. 4부. 시니어를 위한 감정 회복 루틴 추천. 아침, 햇빛 아래에서 10분 걷기. 점심, 따뜻한 식사와 함께 하루 한 사람과의 대화. 오후, 30분 낮잠 또는 조용한 책 읽기. 저녁, 하루 중 감사한 일 3가지 적기. 밤, 수면 전 명상 또는 부드러운 음악 듣기. 루틴을 3주간만 실천해도 감정 안정에 뚜렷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5부. 함께 나누는 용기. 우울증은 숨길 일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올 수 있는 마음의 감기입니다. 중요한 건 조기 발견과 함께 회복을 위한 용기 있는 첫걸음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면 당신의 오늘은 여전히 충분히 의미 있고 소중합니다. 클로징 멘트. 50대, 60대 시니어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마음의 체온을 조금이나마 올려드렸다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우울증을 극복한 시니어들의 실제 사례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